파이어스톤 워커 다크앤스토미. 미국 캘리포니아에 위치한 파이어스톤 워커 브루잉에서 만든 이천십팔 년 빈티지로 만든 맥주다. 맥주 카테고리 중에서는 American Strong Ale의 범주에 들어간다. 보통 American Strong Ale의 스타일은 색이 어둡고 점도가 있으며 알코올 도수가 높다. Dark and Stormy라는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이 맥주는 럼으로 만든 칵테일인 Dark and Stormy의 영향을 받아 만들어진 제품이다. Dark and Stormy는 고슬링의 dark rum의 레시피로 나온 칵테일이다. Dark rum에 ginger beer, 라임이 추가된 칵테일이다. Dark and Stormy 맥주는 럼 cask에서 숙성을 시킨 이후 빻은 라임과 생강이 살짝 추가되었다고 한다. 향에서는 짙은 흑설탕 향과 함께 상큼한 라임과 생강향이 같이 느껴진다. 알코올 도수가 십일 점 일 도로 일반 맥주에 비해선 두 배에 해당하는 알코올 도수다. 첫맛에서는 흑맥주와 비슷하다고 느껴지지만 입속에서는 좀 더 깔끔하고 목을 타고 넘어갈 때는 묵직하면서도 무겁다.